에이 발소리.
어휴, 안 맞아 총이.
뭐야 저기?
나이야.
그렇게는 안 되지.
아, 챔버에다가 이거 제트 필수다.
<laughs> 레이즈 궁백이용 씨발.
앞에 앞에 앞에. 어, 아, 아이 개새끼, 이 개새끼.
어, 잡았어. 어, heaven에 있다, heaven에 있다.
Nice.
오, nice.
나 이거 먹을게.
벤츠에
너가 너가 heaven 볼래 더 주면?
이거 너무 재밌다.
이번에도 씨티 연막.
뭐야, 물소리 나는데? 뒤치 하나, 뒤치 하나 있는데? 아, vent다, vent. Sorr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와, 난 병신이야.
아. 빼고 갈게.
적을 세웠어.
완벽해.
Heaven 있긴 있다. 오, 라, 라 헤드.
어.
아, 씨발 개새끼. 아, 왜 나만?
빼는데?
Vent 아니야 이거? 오, 미친.
적군이 한 명
아, 보이루.
어, 나 씨티, 라 씨티.
그 개새끼 갓나 새끼 조심. 오.
Nice. 나온다. 어, nice. 오, 오멘 백오랑 케이오 이십오.
아니 씨발.
아이고야.
컸다. 뭐, 뭐.
아니 씨발.
아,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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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Nice.
충격 화살이다.
실명
드론 출격.
연막, 아니, 씨티 하나.
안녕하세요 여러분.
꺼져 씨.
거리에요.
케이오
왼쪽에 마셔.
C 지점 적 발견.
케이오 반피.
했다, 씨티 쪽인 것 같은데? 그 왼쪽에 세이지 있거든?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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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다 하다.
씨티 씨티 씨티.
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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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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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내가 죽어. 팬덤 저정.
아, 미친.
욕탕
Happy game. Happy game.
욕탕 하나 더, 하나 더.
아,
레이나 오퍼, 레이나 오퍼.
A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롱 하나, 롱 하나. 레이나 오퍼고.
오케이.
아, 말아.
하나.
어젠 여기서 살아.
알겠어.
역시 내 총이라니까.
아, 제발.
잡아버렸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빰드랍 아니야?
Long 하나 더.
Hookah, hookah.
Long 하나 더, long 하나 더. 어, long, long, long.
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Nice.
아, 뭐야, 몇 명이야?
어잉?
아팠겠어.
하나 오른쪽 사운드인데? 근데 사이트 안 오른쪽 아니야?
바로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long.
예, 그건데 원래 있던 앤데.
어, 뭐야, 그냥 해체하자.
어, long 오퍼, long 오퍼. 어, nice.
아, 역.
아, 딸피. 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, 안 들어왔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박스 위였거든? 근데 뭐 슬라이딩 했어 어디로?
Nice.
Nice!
오, shit the fucking holy moly.
잭스 on the beach.
어.
야, 잠깐만, in.
저기 있다.
In? Nice.
네 패배.
연막은 쳤거든?
한번 해볼까?
B 오퍼 하나 있거든 근데?
너 해냈구나.
오퍼대.
운반자가 저 여기야.
어.
CT 하나, CT 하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예.
아니야, 트레이드 내주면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 잡았고.
네.
Last.
Mid 아니야? 어, mid다.
아, mid mid mid.
오!
아, 제발.
Can win, can win.
둘이 동시에?
Nice.
Nice!
아. 레이즈 개딸피.
역시 내 총이라니까.
Nice.
이거 기분
아.
쫄려면 집, 뭐 티오지를 집중한다기보단 빡쳐가지고 집중하고 있어.
오, 피해망상 제대로 들어갔다.
Nice, nice,
와우.
영상 존나 막았어.
nice!
아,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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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저 먼저 합류할게요.
진짜 맛있어.
야, 저, 저 하나는 죽을 듯?
진짜 맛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새끼!
Nice. 하나 mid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
Wow.
Last mid, last mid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오오.
어, 까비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.
오?
Nice.
아니, 이게 한다?
어, 천천히 천천히.
저기 있다.
뒤에 뒤치
네
적군이
그럴 것 같더라.
실례하지.
뭐 또 있는데?
깨줄게.
어, 사이퍼 왼쪽.
A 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
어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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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시기냐, 저기.
개피!
적군이
아이, 미친. 아유, 화내지 마세요.
그게
어, 이 층에 제트였던 것 같은데? 아, 씨발.
세 명 처치.
뭐지, 수상하네. 형, 세이브해.
아, 씨발, 나. 확인. 주변에 너를.
한 명
안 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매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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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박.
에, 박스 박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내 동료를 죽이겠.
주진 않겠어. 셋.
하나는 보냈고.
준비야, 나 설할까? 어, 할까?
너 해냈구나. 네 패배.
잘 안 보일 거야. 시야.
세 명 처치. 함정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, 그 편집은 이제 더지라고 있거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아니 나 네 명을 한 번에 헤드 다 깐 거 있거든? 다른 위치에 있는데.
좋았어. 선물이다.
안 돼. 그건 정도는 어림도 없어. 방금 임승현이 다섯 명 에이스를 했기 때문에.
아니, 이게 왜 몸샷이야. 아, 아 진짜. 어어어? 에?
뭐야 이거.
나도 안 들어가.
아, 너무 아까운데?
나였고.
아니 아니 거기 아니고 여기잖아. 거기 아니고 여기.
적군이 한 명
나이스. 온다 온다 준비야. 어? 뭐야?
아름다워.
아 이거.
이 새끼 백업 내밀는 거.
어! 좋은데.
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A 지점 적 발견.
해야지. 아주. 잘 가라 형제야.
안 보여요.
미드 조심.
오른쪽 삼이라고.
나이스. 어? 오!
한 명 남았습니다. 정확하게 가서 잡아. 하나는
조심하라고.
저리 꺼져.
까불지 마 상금.
호호 쉣.
어, 안돼.
벽을 이렇게 깔아버리기. 너만 보라고.
오우.
좋아 좋아.
우와.
어떻게 되지?
야, 뭐 여기서 이제 또 뭐 트라이브게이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안 돼.
뭐 폐에서나 뭐 소환할 수 있는 게 없니?
아, 나
어?
폐에서는 소환할 수 있는 게 없니?
어이가 없네.
그거 공격력 이천짜리 계속 가져야 되잖아. 그레이스는 왜 뮤즈에 갔는데 효과를 못.
한 번 썼어.
한 번? 존나 많이 써야지.
아니야 아니야, 그건 소환했을 때 효과야. 많이 쓰는.
바이퍼 바이퍼.
아니 이거 한 턴에 자신 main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써야지.
알았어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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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뒤에 또 뒤에.
오, 이 위험.
한 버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장 버려. 한
에?
아니 둘 다 공격하면 되잖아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지오스 한점 제한이죠.
아 그만해 개새끼야. 지 혼자 혼자 게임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였다.
아니 위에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.
와
아니 웜 씨발라.
묘지로 가면 효과 있잖아.
있어.
여자야 너 뒤로 돌든가.
어, 나도 미니맵은 보여. 오에 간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!
나이스.
쌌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무 쉽지. 다음.
아, 불독 뭐야?
더지 아니야 불독이면?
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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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지. 더 더지가 불독 세 개 넣었어.
정수야 정수. 더지 죽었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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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불독 넣은 건 더지야.
아! 오!
아니 씨발 새끼가. 아니 정수야 거기 숨어 있어가지고 술탄 날라.
오! 이거 너무 재밌잖아.
와! 어이!
나이스 나이스.
뭐야 이 새끼.
스파이크가
다 있어 다 있어.
아!
너무 느리잖아. 다음은 누구냐?
어, 예, 대기 조심.
아 잠만.
야 요네 요네 요로. 이 뭐야 진짜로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냐?
예 mid mid mid. 뒤 그 어?
오!
발견. 재장전 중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.
아! 어 씨발 칼 멋있다. <laughs> 비슷하다. <laughs> 와 이거 진짜 질 수가 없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 다리 뭐 다리 뭐야?
어.
없는데.
재장전 중.
뭐 뭐하냐?
이거 기분 좋은데.
어? 어?
오른쪽 싹 깔았어. 오른쪽 싹 깔았어.
선물이다. 좋았어.
우리 스파이크 설하고 이긴 적 있나?
제트 우리 베이스로 올 가능성 좀 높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구?
왜 왜 감지가 안 되지? 한쪽 뭐?
누가 클래식을 들고 여기.
눈을 가려.
한쪽 감지 안 뜨길래 간 건데 이게 왜 안 뜨지?
아, 네, 진짜.
아 씨발. 아니 뭐 여기를 째고 있어?
떨어졌습니다. 아군이
왜 안 맞아? 쓰리 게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겁나 다 뛰어. 나이스. 아 까비.
층에 한 명.
A? A가 뭐야?
역방향 키 누르면서 뒤 쓰면 되지 않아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방금 근데 트리담이 너무 빨리 써가지고 진짜.
맞아. 정우야 너 그거 왼쪽 키 누르면서 대쉬 써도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이너스 백이십, 마이너스 백이십. 나이스.
나이.
아,
나이스.
나 셰리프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정우야 A 가자.
뭐야?
A 가자. A.
누가 누가 먹었어 내 셰리프?
야 근데 야 근데 스파 내가 아니야.
정우야 너 셰리프가 아닌데? 너 왜 고스트냐?
어. 뭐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우리
아 진짜 야 답이다. 아 답 있는데?
샷다운.
오늘 에임이 왜 이러지?
어 나이스 민혁이요.
샷다운.
미드에 제트 안 제트 말고 안 보였어 아무도.
어 이 층 나 이 이 이 이 층 빼봤어.
그렇게는 안 되지.
이 층 발소리가 너무 많이 난다.
이 층 이 층 이 층. 네 명 네 명.
아니 와 스페터.
아니 세이지
에 제트 제트 딸피 제트 딸피 제트 딸피 제트 팔십 못 깎았어. 어 나이스. 아 아닌데?
아 돈 썼는데 씨.
제트 팔십오 마이너스. 나이스.
세 명 처치.
아.
오!
어, 바이퍼 이인데?
나이스 민혁이요.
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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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어, 어, 뒤에.
아이고.
돌리는 거 안 보이는데? 아예?
나이스.
뭐야, 이게?
안 들어왔다 얘네.
야 지금 제 친구 남아있어.
아 이쪽에 왔다 내렸다 내렸다. 쟤도 오퍼. 다 오퍼야 무슨. 와우.
준비야 나 일단 욕 먹어야 돼.
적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삼십 발 다 써서 한 대 맞췄어.
아깝겠군.
A에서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잘 안 보일 거야.
우리지.
야 정수 뭐야?
아, 아 씨발.
한다 마인드 공쓴 거.
시야 확보 중.
뭐야 이거?
삐삐.
하나는 보냈고.
비지점 적 발견.
예.
재장전 중.
스탄이라 못 지나가.
우리 어딨냐?
잘 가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
네 패배야.
연막 안 해주심.
아니 이게 왜 안 맞아?
여기 총이다.
헤븐 하나?
오케이 오딘 오딘 헤븐 오딘.
오퍼 먹었다. 아니, 아 오딘이다.
어, 더 하냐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
잘 가라 형.
우와 미, mid 하나.
저기 있다.
Vent 조심.
욕불을 받아라. 함정 발각. 자, 됐. 이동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last 경사로.
안 됐지만.
아 연막 뭐야 씨발.
난 잘 쏜다고.
최소 둘 더 있어.
Heaven 연막. 이.
함정이 파괴됐어.
오, 오멘 도는 거 컷. 씨티랑 heaven? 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.
다음.
어, 에이스로 온다, 에이스로 온다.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승현아 정신이 드누.
폭탄 받아라. 아군이 한 명.
중건급 중건급.
Nice.
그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깝겠군.
오.
적군이 한 명
오!
자, 됐. 이동 준비 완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처리했고. 다 됐어. 이동 준비 완료.
오 있어.
나 총알이 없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렇게는 안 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.